빙하기가 끝나며 유럽 대륙에 첫 인간의 발자국이 남겨졌습니다. 기원전 만년경 농업혁명으로 정착 생활이 시작되었고 청동기와 철기 기술이 발전하며 초기 문명의 기반이 마련되었습니다. 인도 유럽 어족의 이동은 다양한 문화의 교류를 촉진시켰죠. 이 시기는 유럽사가 시작되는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기원전 8세기 그리스 반도의 폴리스 국가가 탄생했습니다. 아테네와 스파르타는 각각 민주주의와 군국주의로 발전했죠. 페르시아 전쟁에서의 승리는 그리스 문화의 황금기를 열었습니다. 호메로스의 서사시와 철학자들의 탄생은 서양 사상의 초석이 되었죠. 이 시기는 유럽 정체성의 첫 번째 정립점이었습니다. 기원전 753년 시작된 로마는 공화정을 거쳐 거대한 제국으로 성장했습니다. 12표법은 법 체계의 기초가 되었고 군단과 도로망은 유럽 통합의 시작이었죠. 콜로세움과 수도교는 로마의 공학 기술을 보여줍니다. 기원 후 313년 크리스트교 공의는 유럽 문화에 지대한 영향을 미쳤죠. 로마는 유럽의 정치, 문화적 통합자 역할을 했습니다. 서로마 제국 붕괴 476년 후 게르만 부족들이 유럽을 장악했습니다. 기독교는 유럽 통합의 정신적 지주가 되었죠. 카롤링거 왕조는 잠시 통합을 이루었고 수도원은 지식의 보존소 역할을 했습니다. 봉건제가 확산되며 영주와 농노의 관계가 형성되었죠. 이 시기는 유럽의 새로운 사회 질서가 정립되는 과도기였습니다. 천년을 전후로 유럽은 새로운 활력을 얻었습니다. 성곽 도시가 발달하고 대학이 설립되기 시작했죠. 십자군 원정은 동서 문명을 교류시켰고 비잔틴에서 보존된 고전 지식이 서유럽으로 유입되었습니다. 고딕 양식의 성당이 하늘을 찌르며 신앙의 열정을 보여주었죠. 이 시기는 중세 문화의 절정기였습니다. 14세기 이탈리아에서 시작된 르네상스는 인간과 자연에 대한 새로운 관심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다빈치와 미켈란젤로는 예술의 경지를 넓혔고 인쇄술의 발명은 지식 확산을 가속화했죠. 콜럼버스의 신대륙 발견은 세계관을 뒤흔들었습니다. 이 시기는 중세의 틀을 벗어던진 지적혁명의 시대였습니다. 1517년 루터의 구시 마오개조 반박은 종교개혁의 불씨를 당겼습니다. 가톨릭과 프로테스탄트의 갈등은 30년 전쟁으로 이어졌죠. 한편 유럽 국가들은 대항해 시대를 열어 아메리카와 아시아로 진출했습니다. 갈릴레오와 뉴턴은 과학혁명을 이끌었죠. 이 시기는 유럽이 급격히 변모하던 격동의 시대였습니다. 18세기 영국에서 시작된 산업혁명은 공장제와 기계화를 가져왔습니다. 프랑스 혁명은 신분제를 무너뜨리고 인권선언을 탄생시켰죠. 나폴레옹은 혁명 정신을 전 유럽에 퍼뜨렸으나 결국 민족주의의 부활을 초래했습니다. 증기기관과 철도는 유럽의 풍경을 바꾸었죠.
이 시기는 근대 유럽이 태동하는 결정적 전환점이었습니다. 20세기 초 제국주의 경쟁과 민족주의의 대립은 1차 세계대전을 초래했습니다. 2차 대전에선 홀로코스트와 원자폭탄이 인류에게 큰 충격을 주었죠. 전쟁은 유럽의 패권을 약화시키고 미국과 소련의 냉전 시대를 열었습니다. 유럽 통합의 필요성이 제기되기 시작한 시기였죠. 이 시기는 유럽이 스스로의 파괴력을 확인한 비극적 시대였습니다. 1945년 이후 유럽은 동서로 갈라졌습니다. 미국의 마셜 플랜과 소련의 바르샤바 조약이 대립했죠. 독일은 분단되었고 베를린 장벽이 세워졌습니다. 그러나 유럽 석탄 철강 공동체 형성은 통합의 싹을 틔웠죠. 1989년 베를린 장벽 붕괴는 냉전 종식의 상징이었습니다. 이 시기는 분열 속에서도 통합의 가능성을 모색하던 시대였습니다. 1993년 마스트리히트 조약으로 유럽연합이 공식 출범했습니다. 공동통화 유로는 경제통합의 상징이 되었죠. 그러나 브렉시트와 난민 위기 등 새로운 도전에 직면하고 있습니다. 기후변화와 디지털 혁명 속에서 유럽은 새로운 정체성을 모색 중이죠. 1만 년 유럽사의 현재 진행형인 이 시기는 과거의 경험을 미래로 연결하는 교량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